돼지국밥 나왔고요. 불반찬입니다. 안녕하세요. 노마에TV의 노마입니다. 저는 오늘 동구 방촌동 강천마을 뒤편 강남타운 쪽이고요. 우연찮게 보니까 만두골이 있네요. 만두골도 굉장히 유명한 집이죠. 이미 뭐 유튜브에 많이 올라간 집이고요. 저도 몇 번 가본 집이기 때문에 만두골은 패스하고요. 제가 오늘 방문할 곳은 주차는 이 강변 쪽에 하시면 됩니다. 저도 강변 쪽에 주차를 하고 왔고요. 동네도 조금 조금 맛있는 집이 많습니다. 짬뽕 카페도 좀 유명하고요. 제가 오늘 짬뽕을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그 옆집 낙원 돼지국밥, 가마솥에 10시간 동안 우려서 내는 시원한 국밥이죠. 동네의 숨은 국밥 맛집입니다. 오늘 이 집을 방문하겠습니다. 이 소리는 참기름 짜는 소리입니다. 입구에 이렇게 가마솥이 크게 있죠. 대박입니다. 메뉴판이고요. 깔끔하게 돼지국밥, 순대국밥, 섞어국밥 끝! 주류도 있고요. 콩조림, 수육, 짬뽕, 새우국, 두루치기 이것도 있네요. 수육백반도 10,000원. 테이블 이렇게 8개 있습니다. 깔끔하게. 방금 끓인 사골에 푹 끓인 돼지국밥 나왔고요. 베이스가 일단 시원한 베이스입니다. 여기는 깍두기, 김치도 이렇게 통으로 주시죠. 깍두기 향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새우젓 주시고요. 양파, 매운 고추. 그럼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날이 추워져서 참 진짜 오랜만에 돼지국밥을 먹습니다. 고기는 제가 좋아하는 얇은 고기. 이 집도 역시 시원한 베이스죠. 깔끔하고요. 김치 대박입니다. 밥을 그러네. 와, 김치 깍두기만 해도 밥 두 그릇 먹겠다. 당면도 들어가 있고요. 간을 거의 안 했는데 간을 줄까? 이 집은 또 다대기가 맛있기 때문에 이따 다대기 풀어서 먹겠습니다. 진짜 깔끔한 맛. 김치 대박. <clears throat> <clears throat> 갑자기 많이 추워졌습니다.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저는 오랜만에 또 제 공연 목장이죠. <clears throat> 공연하러 나왔고요. 공연하기 전에 또 뜨뜻한 국밥 한 그릇. Good. 고기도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질이 좋죠. 일반 터벅살하고는 질이 다릅니다. 와, 이런 시간에서 혼자서 조용하게 찍고 있는데 또 손님 들어왔기 때문에 마지막에 또 리뷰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양념 다대기 넣는 걸 싫어하는데 이 집은 보시면 알겠지만 또 마늘이 많이 들어가 있고 다른 집하고 맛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태워 먹습니다. 마지막에 또 색다른 맛을 즐길 수 있죠. 와, 진짜 다대기도 맛있다. 양념 다대기가 맛없으면 이 국물을 해치는데, 와, Good. 다대기 강추. 날씨가 많이 찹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